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며 아침마다 새로운 주의 성실하심이 크심으로 찬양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길 원합니다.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하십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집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이 들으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을 붙잡고 굳건하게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피난처이며 힘이 되신 하나님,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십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셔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하게 하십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고난을 당함으로 주의 율례를 배우는 유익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부족함이 없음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